계약과 일정, 그리고 매출이라는 숫자로 모든 것이 측정되곤 하는 분주한 연예계의 일상 속에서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한 이야기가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하며 많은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바로 가수 박서진 씨와 수년째 함께해온 매니저가 어머니의 응급 입원으로 정신적 경제적 위기에 처했을 때 박서진 씨의 여동생인 효정 씨로부터 5천만 원이라는 거금을 전달받고 망연자실했던 순간의 이야기입니다. 측근들에 따르면 이 매니저는 항상 무대 뒤에서 박서진 씨의 공연 일정과 방송 출연, 그리고 말하기 힘든 사적인 부분까지 세심히 챙기며 묵묵히 자리를 지켜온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겉으로는 평온한 모습으로 업무를 수행하면서도 사실은 어머니가 갑자기 위중해져 장기 입원 치료가 필요한 상황에 직면해 인생 최대의 고민을 안고 있었다는 사실을 아는 이는 거의 없었습니다. 매일 불어나는 병원비에 비해 당장 융통할 수 있는 자금이 부족해 그는 막막한 한계 상황에 내몰려 있었습니다. 그는 누구에게도 이 사실을 털어놓지 않았고 특히 박서진 씨 가족에게 도움을 청한다는 것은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일은 일이고 사생활은 사생활이었으며 자신의 개인적인 짐을 다른 사람에게 지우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평소와 다른 기색, 드문드문 비치는 침묵, 그리고 감출 수 없는 피로함은 효정 씨의 눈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효정 씨는 말수가 적은 겉모습과 달리 주변 사람들을 누구보다 세심하게 살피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단편적인 대화들을 통해 매니저의 사정을 눈치챈 효정 씨는 이것저것 묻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상황을 파악한 뒤 당사자조차 예상치 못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어느 늦은 밤, 일정이 끝난 후 효정 씨는 매니저를 따로 만나 두툼한 봉투를 건넸습니다. 그 안에는 그가 가장 힘든 시기를 버텨낼 수 있도록 돕기에 충분한 금액인 5천만 원이 들어 있었습니다. 매니저는 처음에 자신의 눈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는 당황하며 이렇게 큰 돈을 받을 수 없다고, 이것은 효정 씨나 박서진 씨 가족이 책임질 일이 아니라며 거듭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효정 씨는 나직하고 짧게 한마디를 전했습니다. 오빠가 지금 당장 해결하기 어렵다는 걸 알아요. 어머니가 그 무엇보다 중요하니까요. 제발 받아주세요. 매니저의 감정을 무너뜨린 것은 바로 그 덤덤한 진심이었습니다. 그는 붉어진 눈시울을 감추려 고개를 돌렸고 결국 효정 씨에게 깊이 머리를 숙였습니다. 나중에 그는 이 순간을 떠올리며 이렇게 소회를 밝혔습니다. 이 바닥에서 오래 일하며 정말 많은 사람을 만났지만 이런 마음을 마주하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효정 씨뿐만 아니라 박서진 씨 가족 모두에게 평생 감사하며 살 것입니다. 더욱 감동적인 점은 효정 씨가 이 일을 대단한 선행으로 여기거나 생색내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녀는 서진 씨에게 미리 상의하지도 않았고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 그것은 곁에 있는 사람이 고통받고 있을 때 마땅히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그 돈은 동정심이 아니라 한 인간에 대한 존중과 공감의 마음으로 전달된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박서진 씨는 한참 동안 침묵을 지켰습니다. 금액 때문이 아니라 여동생이 어떤 마음으로 그런 결정을 내렸을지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측근들은 서진 씨가 그저 별표 별표 내가 옳은 일을 했다, 별표 별표라는 짧은 한마디를 남겼다고 전했습니다. 그에게 가족이란 단순히 피를 나눈 사이를 넘어 인생의 가장 험난한 시간을 함께 걸어온 매니저와 스태프, 그리고 진심으로 동행하는 모든 이들을 포함하는 의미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작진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시끄러운 가십거리가 아닌 깊은 존경의 마음으로 회자되었습니다. 많은 이는 언론에 비치는 화려한 수식어나 홍보용 이미지보다 결정적인 순간에 보여준 이런 작은 행동이야말로 한 가족의 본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어머니의 건강이 회복된 후 매니저는 여러 차례 돈을 갚겠다는 뜻을 전했지만 효정 씨는 여전히 일관된 태도를 보였습니다. 재촉하거나 압박하지 않고 그가 정말 괜찮아졌을 때 천천히 생각하자며 지금은 어머니를 잘 돌보는 것이 최우선이라고 답했습니다. 그 배려 깊은 포용력의 매니저는 더욱 깊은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때로는 이해관계와 계약이 우선시되는 냉정한 업계에서 효정 씨와 매니저의 이야기는 따뜻한 바람처럼 다가왔습니다. 스타의 화려한 광채 뒤에는 똑같이 고민하고 아파하는 사람들이 존재하며 적절한 때에 건네진 선의가 한 사람의 인생을 지탱하는 버팀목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매니저는 언젠가 이 일을 그만두게 되더라도 가슴속에 남는 것은 직업적 경험뿐만 아니라 자신을 진심으로 대해준 한 가족에 대한 기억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별표 별표 이 은혜를 다 갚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장 힘들 때 나를 외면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물질적인 풍요나 재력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 어린 관심의 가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조용한 순간들이야말로 예술가 가족과 그들의 곁을 지키는 사람들 사이를 잇는 가장 단단한 토대가 될 것입니다. 단순히 커리어를 함께하는 관계를 넘어 인생의 가혹한 굽이길에서도 서로의 손을 놓지 않는 진정한 인간관계의 본보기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